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이십오일 새벽 한 시에 십이 시즌 신규 레전드에 대한 스토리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신규 레전드는 매드매기가 되겠습니다. 시즌팔 신규 레전드로 퓨즈가 출시될 때 트레일러에서 난동 피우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이번에 출시된 매드매기입니다. 트레일러 출시와 함께 공식 홈페이지에 시즌 십이에 대한 간단한 정보가 업데이트됐는데 몇 가지 정보 함께 해보시죠.
Gotta find my way to you, even though you're next to me. No matter what I do, your heart is drifting out of reach. Head underwater, I'm swimming harder, trying to keep this alive.
가장 먼저 기간 한정 모드로 구 대 구 점령 모드가 출시됩니다. 시즌 십이 출시 직후 삼 주 동안 공개될 예정이라는데 반응이 좋으면 아레나처럼 영구지속 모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아레나처럼 무기를 선택한 후에 낙하해서 점령지를 점령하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드는 건 과연 리스폰이 이 기간 한정이라는 모드를 위해서 로비에서 아홉 명까지 들어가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줄 건지, 아니면 기존처럼 세 명만 들어가게 해서 삼 인 파티를 시작하게 해서 아홉 명 중 나머지 여섯 명을 랜덤하게 매칭시켜 줄 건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자인 경우가 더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은 지켜봐야 알 수 있겠죠. 한 데이터 마이너에 따르면 점령전 모드 컨트롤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빨간색 원과 파란색 원은 리스폰 지역이며 초록색 원은 점령 지역입니다. 핑크색 X는 트라이던트가 스폰되는 곳이며 노란색 화살 표시는 낙하하는 장소입니다. 타 게임들에서 볼 수 있는 점령 모드 방식이지만 에펙만의 특성이 더해진 모드라 정말 기대가 됩니다. 방금 점령 모드 사진에서 알 수 있듯이 십이 시즌에는 올림푸스가 돌아올 예정입니다. 물론 랭크도 올림푸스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많은 유저들이 기다려왔던 맵인 만큼 시즌 십이도 정말 핫하겠네요. 다만 여기 적혀있는 것처럼 올림푸스 맵이 조금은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올림푸스 맵은 지금까지 파이트나이트, 이카루스가 생겨나면서 두 번의 변화가 있었는데 이번엔 맵에 어떤 변화를 줄지 기대가 되네요. 마지막으로 시즌 십이 접속 보상이 있습니다. 사진은 북미 기준이기 때문에 하루를 더해서 보시면 편리합니다. 기간에 접속하면 첫 주차 보상으로 옥테인 해금, 옥테인 테마팩 세 개, 이 주차 보상으로는 왓슨 해금, 왓슨 테마팩 세 개, 삼 주차 보상으로는 발키리 해금과 세 개의 테마팩, 그리고 전설 에이펙스 한 개를 제공합니다. 테마팩이란 해당 레전드에 관한 스킨이나 배너 이런 것들이 나오는 상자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미 레전드를 보유하고 계셔도 팩은 지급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즌 십이는 한국 시간으로 이월 구일에 시작합니다. 간단한 정보들이었는데도 시즌 십이가 벌써 엄청 기대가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접속 보상은 에이펙스 삼 주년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라서 삼 주년 기념해서 근접 무기가 하나 더 출시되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크립토 근접 무기를 출시해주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데이브였습니다.